안녕하세요. 한국사 시작하겠습니다. 안 되는데요? 안 돼요.
박수 좀
안 돼요.
아니, 밑으로 해야죠, 밑으로.
아하. 이번 시간에는 명성황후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명성황후는 조선의 26대 왕 고종의 비로서 1856년에서 1895년까지 살았습니다. 본명은 민자영이고 민씨 일가의 민치록의 딸이었습니다. 16살 때 고종이랑 결혼을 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외척 세력으로 셌던 안동김씨랑 풍양조씨를 견제하기 위해 민씨 일가의 여자랑 결혼시켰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고종은 이상공이라는 후궁한테 빠져 있어서 그 당시에는 그때 사랑을 받진 못했습니다. 그렇게 약 3년간 혼자 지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했고요. 이때 이상공의 아들도 출산하자 점점 더 이상공만 관심을 가지게 돼서 민비는 더 혼자가 됐습니다. 이때 외로움이 권력욕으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고종에게 더 이상 흥선대원군에게 휘말리지 말고 정권을 잡으라고 유혹했고 이때부터 친해졌으며 친정이 시작됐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해요?
마우스만 클릭하면 되겠네.
아니, 이거 죄송합니다.
마우스 없네, 마우스.
마우스가 없어요. 아하.
뭐 하나.
가볍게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지켰다.
좀
아까 보신 거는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가 나오고 나서 이때는 딱 흥행했지만 나중에 돼서는 민비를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좋게 평가해서 그렇게 좋게 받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민비는 되게 사치가 많고 되게 안 좋은 왕비로 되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민비는 인재 발굴을 위해 과거를 만들었지만 모조리 민씨 일족이나 아니면 민씨랑 친한 사람으로만 과거 사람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사진이 민영익인데요. 민비의 조카입니다. 이때 이 민영익이 갑오개혁 때 칼에 찔려서 죽을 뻔했는데 이때 오른쪽에 있는 외국인 의사 호러스 알렌이 살려줬습니다. 이때 감사의 의미로 사례금을 10만 냥을 줬는데 현재 가치로는 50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위에 있는 여성분이 그녀의 주치의였던 릴리어스 언더우드인데요. 이 사람이 결혼을 할 때 축의금으로 100만 냥을 줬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 국가 수입의 5분의 1이고 현재로는 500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이런 거는 흥선대원군이 10년간 쌓은 국부를 10년 만에 탕진했다고 황현이 쓴 매천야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황현의 매청야록은 일단 조선에서 민비가 사치를 했다는 건 조선의 사료에서는 딱히 나와 있진 않고 황현의 매천야록에만 적혀 있는데요. 황현은 과거에 붙지 못해 전라도로 내려가서 살았고 이때 백성들 사이에 떠도는 소문을 적어 놓은 겁니다. 하지만 소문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과장되는 법이기에 과연 한양의 소식, 그러니까 민비의 소식이 100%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또한 황현은 보수주의자였으며 여자가 정치하는 걸 좀 별로 안 좋게 생각했기에 이 기록은 한 곳에 치우쳐진 그런 기록일 확률이 높습니다. 죄송해요. 또한 호러스 알렌은 그 받은 10만 냥으로 조선의 광혜원이라는 병원을 세웠다 하고 흥선대원군이 10년간 쌓은 국부를 아까 여기서 탕진했다고 나와 있는데 흥선대원군은 경복궁을 재건설하다가 많은 돈과 백성을 강제로 징용했는데 이때 당백전을 지급하다가 인플레이션이 발생해 크게 조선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남아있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았을 텐데 이 점은 바로 민비가 너무 또 지금 악역으로 나왔다는 뜻입니다. 지금 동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5살 권민준이고요. 중2병은 아는 것 같아요.
상식이 없어도 너무 없는 분들을 위한 너무 쉬운 치료제. 명성황후의 옹호와 비판적 정리. 명성황후는 드라마 같은 곳에서는 크게 미워하기도 하고 반대로 수많은 악행을 저지른 사람이라며 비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명성황후의 행적은 어떠했을까요? 명성황후는 조선 말기의 왕 고종의 부인이며 일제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제가 죽여야 할 정도로 일제에 저항한 인물이라는 평가도 있고 반대로 지도층으로서 나라가 망하는데 큰 책임이 있다는 평가도 있죠. 남편인 고종은 왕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아주 먼 왕족이었으나 자식이 없던 왕가에 어린 나이에 입양되어 갑자기 왕이 됩니다. 그런데 입양되기 전에 친아버지가 권력 욕심을 크게 부렸던 것인데요. 더 이상 법적인 아버지도 아니면서 아무 근거 없이 권력을 행사한 것도 문제였지만 고종이 성장한 이후에 고종과 명성황후 부부와 권력 다툼을 벌인 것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이에 명성황후는 자신의 민씨 친족들에게 벼슬을 주고 고종의 세력으로 키웠는데요. 이 두 세력 모두 부정부패로 나라를 어지럽혔기 때문에 명성황후 역시 조선의 멸망에 큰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옹호하는 쪽에서는 벼슬을 받은 사람들의 문제일 뿐 명성황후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과 약해진 왕권을 강화하지 않았으면 더 혼란이 심했을 것이기에 어쩔 수 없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명성황후를 옹호하는 것 중 하나는 단순히 왕비였을 뿐이고 남편인 고종의 잘못이라는 것인데요. 사실 고종의 실책이 왕비의 의견이 반영된 것인지 여부는 명확히 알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고종의 세력이 왕비의 친족들이라 왕비에게도 간접적으로 책임이 있다는 것과 부부의 사이가 좋은 편이었다는 이유로 왕비의 발언권이 높았을 것이란 추측이 있죠. 그리고 흥선대원군 입장에선 아무리 친아들이라도 왕을 직접 공격하며 권력 다툼을 벌이기 어렵기에 명성황후의 실제 권력 이상으로 부풀려서 간접적으로 공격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종과 상관없이 명성황후가 직접 지목된 사례를 찾아보면 군대의 반란이 있는데요. 반란의 이유 중 하나가 군대에 급여도 주지 않으면서 고종 부부의 아들 결혼용품을 비싼 것으로 사치를 부렸던 것이 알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란을 일으킨 군인들은 고종이 아닌 명성황후를 목표로 했던 것이죠. 여기에서는 결혼 행사와 같은 것은 당시에는 여자인 왕비의 의견이 많이 반영되는 것이 보편적이라 명성황후의 잘못이 맞다는 의견이 있고 반대로 군대도 단순히 소문만 들었던 것뿐이란 의견이 있죠.
다음으로 끝내 일본에 의해 살해당한 것은 명성황후를 미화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인데요. 일본이 왕이 아닌 왕비를 목표로 했다는 점에서 왕비가 큰 역할을 했던 증거라고 보기도 하며 그것이 명성황후가 일본에 방해가 될 정도로 일본에 크게 저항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왕을 죽이면 반발이 클 것을 걱정했을 뿐이라는 의견과 저항 방법이 일본과 다를 바 없는 또 다른 외부 세력을 끌어들이는 것이었다는 평가도 있죠. 또한 명성황후의 친족 세력들이 일제가 장악한 후에는 친일파로 변절한 것도 큰 문제인데요. 그 이전까지 일제에 저항한 것이 나라를 위해서가 아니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가장 직접적인 악행이라 할 만한 것은 사치로 돈을 낭비한 것인데요. 그러나 가장 유명한 사례로 알려진 거대한 표범 가죽 카펫은 명성황후의 소유가 유력하기는 하지만 정확하게는 약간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왕조실록 중에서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고종실록과 순종실록은 일제에 의한 조작이 많아서 거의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기록은 일제가 자신들이 명성황후를 죽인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 명성황후를 실제보다 더 나쁜 사람으로 과장했다고 추측되지만 정작 명성황후의 사치에 관한 기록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친족들을 관리로 임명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뇌물을 받은 것과 임명된 친족들이 관리가 되어 사치를 부린 것은 큰 실책이 분명합니다. 옹호하는 쪽에서는 사치가 심했다면 고종의 비자금이 그렇게 많을 수 없다고도 하는데요. 고종의 비자금은 나중에 일부나마 독립운동 자금으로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역시 그저 자신의 권력을 일제로부터 되찾기 위해서였을 뿐 나라를 위한 것은 아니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처럼 명성황후의 행적은 복잡한 시대만큼이나 정말 복잡합니다. 명성황후가 어떤 사람인지는 쉽게 평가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상식결핍 치료제.
잘 보셨나요? 어, 어. 명성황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많지만 첫 번째로 옹호하는 쪽으로는 기구치 겐조의 조선 최근 외교사 대원군존부 왕비 일색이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는 명성황후에 대한 책인데요. 이 기구치 겐조라는 사람은 명성황후 암살에, 황후 암살에 가담한 사람이고 이 때문에 명성황후를 자연스럽게 사치와 부패를 과장되게 기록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 책이 광복 후 교과 안녕하세요.
서에 활용됐고 자연스레 명성황후의 악행이 좀 더 과장됐습니다. 또한 여러 외교관들은 민비를 굉장히 똑똑한 사람으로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명성황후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10만 냥, 100만 냥 외국인들한테 준 거는 외국 서적에 기록됐으므로 사실입니다. 하지만 위 사람들은 외교관도 아닌데도 너무 많은 돈을 준 것이 나라에 이득이 되지 않고 또한 알렌에게 돈을 준 것으로 병원을 세우기도 했지만 이는 알렌에게 시킨 게 아니라 자의적으로 세운 것일 확률도 있습니다. 또한 과거 등으로 자기의 세력을 넓히는 듯 온갖 부정부패를 다했고 이 때문에 관직을 돈으로 사고 파는 것도 흔했다고 합니다. 가장 나쁜 이유 중 하나는 자국민을 외세의 힘으로 죽인 것입니다. 동학농민운동처럼 농민들은 사소한 것을 바랬을 뿐인데도 외세의 힘을 빌려 잔인하게 죽였고 이는 청일전쟁으로 발생했으며 일제가 우리나라를 침범하는 데 발판이 됐습니다. 명성황후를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무 나쁜 사람으로 된 것 같아 속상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